발로란트를 함께 떠나는 시간, 발로란트 방구석 토크. 안녕하세요, 발토입니다.
발토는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멤버십 회원 랜덤 읽기 시작합니다.
엔에이치에스님,
티케이나인님
그린티 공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뭐 다들 뭐 이렇게 뭐 내정지 왔어요?
아, 의자 조절하더라.
전, 자, 전 자다 왔어요.
아, 아 네.
<laughs>
그냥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뭐 요즘 별로 할 게 없어서 고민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예. <laughs> 저만 고민하나요? 예.
뭐 개소리 같은 거 좀 떠들면 될 것 같아가지고.
요즘 발로란트가 이제 비시즌이라고 하잖아요. 오프시즌이다 보니까 저희가 다룰 뭐 자, 소식, 소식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실 하려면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방송에서 뭐 얘기하지 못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지금은 네.
맞아요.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짜잘짜잘한 거 제 생각에는 시청자분들도 벌써 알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은 뭐 또 굳이 뭐 안 하고 짜잘짜잘한 애들은.
음.
아니 근데 뭐 시청자분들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일, 예.
그러니까 네.
일단 오늘은 어 제가 갖고 온 주제는 이공이오 e스포츠 실태 조사입니다.
네. 실태조사라는 게 사실 그 현 상황을 어떻게 본다 요런 느낌인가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계속 쭉 이어져 왔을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에서는 어쨌든 e스포츠도 하나의 산업이기 때문에 이 산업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나, 뭐 여기에 들어와 있는 많은 stakeholder들이 돈을 벌고 있나 못 버나 이런 것들을 좀 조사하는 내용일 텐데, 작년에도 이게 있었고 작년에는 살짝 봤는데 올해는 그냥 좀 이제 더 발로란트가 어 성숙에 좀 도달한 것 같으니까 그 내용을 좀 보면 어떨까 해서 바, 갖고 왔는데, 뭐 발로란트뿐만 아니라 다른 어, e스포츠 쪽이나 게임들 얘기들도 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음. 맞아요. 네. 어.
일단은 어, 처음에 딱 보시면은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스포츠 산업 규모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십사 년도 기준이네요.
어, 그쵸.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오는 보고서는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도 거를 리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긍정적인 거는 지금 e스포츠 산업이 좋다 안 좋다라고 했는데 어쨌든 성장하는 규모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천팔백칠십이억 원이면 하, 솔직히 좀 매우 어, 작은 규모라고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뭐 저희가 비유를 한다면 뭐 스포츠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뭐 이런 거에 비하면 엄청나게 적죠.
그렇죠.
네.
조코비치가 일 년에 얼마 번다고요?
저거 더 저거보다 더 많이 벌어요. 아 그냥 그냥 공개적인 상금만 해도 저거보다 많을 거예요 아마.
<laughs> 네. 네.
네.
일단 뭐 에프원이나 요즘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포츠 스타들만 해도 일 년에 이 정도 이상을 버는데 산업 전체가 사실 이천팔백억 정도면 규모가 매우 작은 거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네네. 음, 음.
게임단 예산은 분명히 증가하고 있는데 이 증가의 폭이 무엇일까라는 거를 저 조금 저희가 추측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선수 연봉이겠죠?
음.
아무래도 저는 운영비 증가라기보다는 제가 느끼 이십삼 년도보다 이십사 년도에 구단들이 운영하는 종목들이 늘어난 걸로 저는 체감상 느끼고 있고, 지금 당장 올해 이십오 년도만 해도 저희가 이더블유씨다 뭐다 해서 종목이 더 늘어났잖아요.
네.
급하게 뭐 채운 구단도 있지만 그거에 인한 이제 연봉들이 더 책정이 되면서 늘어난 규모가 아닌가.
그치 그치.
어떻게 보면 연봉이 늘어난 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뭐 이더블유씨들도
종목. 네.
음.
있고 다양한 종목들도 있고 이런 게 생기다 보니까 결국 운영을 위한 예산이 많이 올라간 거니까 그 구단 게임단 예산의 증가에 좀 한몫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여기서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는 뭐냐면요. 이 바로 데이터 플랫폼 매출과 미디어 매출이에요. 사실 게임단 예산, 상금 규모, 종목사 매출은 어, 어느 정도 증가폭이거든요. 근데 지금 데이터 플랫폼 매출은 감소했고요. 백십팔억에서 백오억. 그 다음에 미디어 매출은 백구십억에서 백팔십삼억 원이 됐어요. 사실 나머지들은 운영을 위한 비용이라고 보면 되고 종목사는 게임사 매출이니까 사실
음, 음, 음,
음.
제외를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빈본님처럼 뭐 해설을 한다라든지 그다음에 e스포츠를 실제 운영하는 그런 어, 밴 업체들 실제로 지금 쉽지 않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업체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음.
네네. 근데 저게 궁금한 게 이게 저희가 이 자료를 보니까 과연 트위치가 한국을 철수한 게 영향이 있을까도 궁금하네요, 저게.
그건 사실 어떻게 보면 미디어 매출로 잡혔는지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인데 여기서 이 미디어 매출이라고 하면 돈에 받고 막 이런 뭐 별풍 쏘고 이런 게 아니고 이 어떻게 보면 이 게임 중계에 의한 그런 미디어 산업을 영위하는 사람들이 돈을 얼마나 버냐 이런 거겠죠.
음. 음, 그, 그, 네, 그러니까요. 그 전에 트위치에서는 그런 거를 종목별로 이제 중계하는 중계 스트리밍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데 제 생각인데 그냥 여기에 예산이 좀 준 거 아닐까?
네.
그러니까 사실 예를 들어서
아, 아, 이해했다. 그 발로란트 예를 들면은 발로란트도 사실 롤은 제가 잘 모르는데 co-streaming을 엄청 밀잖아요, 발로란트에서.
네.
그러니까 co-streamer들을 엄청 밀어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광고비를 다 좀 약간 안 쓰면서 예를 들면서 스트리머들에게 약간 파트너 스트리머에게 약간 어 우리 같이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 쉐어하는 느낌이 되면서 저게 줄지 않았을까, 진짜 말씀하신 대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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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상금 규모가 좀 줄었고 그 다음에 미디어 매출 줄었고 데이터 플랫폼 매출이 줄었어요.
음.
여기서 조금 다시 한번 보시면은 자, 원래 삼십칠 점 삼이었는데 삼십이 점 일이 됐고요.
삼십이.
칠 점 사였는데 육 점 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종목사 매출은 증가했어요. 이건 사실 e스포츠랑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냥 게임이 뭐
음.
게임이 건거겠죠.
잘 되면은 네.
일단은 저희 판단은 그렇습니다.
저는 이걸 딱 보면서 미디어랑 데이터 플랫폼 매출 이게 좀 같이 내려갔잖아요. 근데 저도 옛날에 해설을 했다 보니까 옛날에 비해서 요즘에 확실히 e스포츠 종목 자체가 많이 줄었잖아요.
음, 음.
그러면서도 좀 발생한 그 숫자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솔 근데 세일님 말 들어보니까 그 세일님이 그 중계했던 시절에 그때 오지엔이 있을 때 시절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때 생각해 보면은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게 e스포츠 뭐 붐이다 할 정도로 이걸 왜 대회하지라는 종목까지 대회 솔직히 말해서 어 대회했어.
난리 났어요. 그냥 게임 내면서 대회를 같이 하는.
어 근데 요즘은 이제 그러진 않으니까 절대로.
네.
근데 어떻게 예.
왜냐면은 오죽하면 세일님이 일주일 중에 육 일을 다른 종목을 중계했어요.
<laughs>
내가 그래서 그거 뭐냐 그랬잖아. 그래 내가 진짜.
근데 사실 이제 e스포츠가 이십 년
어.
음.
정도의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는 과연 e스포츠가 어떻게 보면은 게임사 입장에서는
네. 음.
어.
그쵸.
흔히 말하는 여기 지금 종목사라고 돼 있죠.
그쵸.
이 종목사 입장에서는 종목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e스포츠를 쓰는 건데
네네.
음, 음,
예,
마케팅용으로 그냥.
음.
예.
그 마케팅이 얼마나 유효한가에 대해서 다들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뭐 상금 규모나 뭐 이런 것들이 다 감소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런 게임단 예산은 일부 어, 종목에 의한 증가라고도 좀 볼 수 있지
음. 어.
음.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어.
자, 근데 왜냐하면 이거를 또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상금은 줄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음.
근데 개최된 e스포츠 대수는 증가했어요. 이 얘기 이꼴 즉스 평균 상금 규모가 줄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맞죠?
음.
저는 좀 알 것 같은 게 대회의 방식들이 좀 많이 바뀐 시점, 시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e스포츠가 그 qualify가 되게 많아졌어요.
맞아.
그러니까 뭐를 위한 예선전, 뭐를 위한 대회.
음. 음.
뭐 인플루언서 대회도 막 예전에는 하루 이틀이면 끝냈거든요. 근데 요즘 뭐 제가 중계했던 뭐 예를 들어 자넷대라든지 이틀 동안 뭐 선정하고 팀 선정하고 일주일 동안 연습하는 방송 뭐 이 대회 하잖아요.
음. 아. 연습하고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기간을 늘리고 예선전을 많이 송출하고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냥 대회가 많아지고 종목 상금이 줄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그쵸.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거예요. 이제 스폰서십이나 광고비는 올랐는데요.
음.
중계권도 증가했어요. 이건 이제 종목사가 e스포츠로 돈을 얼마나 벌었냐에 대한 얘기인데 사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백십육 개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때 상금 규모가 백구십억이고 나누기 이백십육을 하면은 그러니까 일억이 안 되는 거죠. 영 점 구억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평균 연봉이.
음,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을 볼까요? 지금은 영 점 팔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팔억. 구천 대 팔천이네요. 쉽게 말해서.
예.
예.
그러니까 좀 많이 줄었어요.
음.
예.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 e스포츠 대회가 정말 어떤 e스포츠 대회냐에 따라서 이 금액이 좀 이제 빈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이런 표현이 웃기지만 짜치는 그런 대회도 어쨌든 대회로 들어갈 테니까는.
음.
그쵸.
예를 들면 뭐 파주시 대회, 고양시 대회 이런 거까지 다 포함한 건지 뭐 이런 것도 봐야 되는 거고
음. 그러니까.
네.
사실.
근데 어쨌든 보면은 규모가 증가한 건 맞는데 어쨌든 규모가 증가하면 거기에 맞게 돈도 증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가난하게 증가하고 있는 느낌?
음. <laughs>
음.
네. 자, 그 다음은 게임단 및 선수 현황인데 어, 예전 이천이십사 년이랑 비교했을 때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 이터널 리턴이 조금 저 눈에 띄어요.
어우.
뭐 이터널 리턴이 꽤 많은 팀이 있더라고요.
와, 아직도?
저는 이거를 좀 제가 정확한 건 아닌데 제가 아는 짤막한 상식으로 말씀드린 상식이라기보다는 제가 지방에 행사로 몇 번씩 가잖아요.
음.
그럼 종목마다 이터널 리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중계하는 분하고 친하진 않지만 몇 번 보거나 그리고 저 이터널 리턴을 만든 회사를 다녔던 형이 아는 친한 형이 있어가지고 물어봤더니 그 시에서 운영하는 팀들이 꽤 있대요.
음. 음, 음.
그래서 일단 좀 쭉쭉쭉 넘어갈게요. 내용이 워낙 많아서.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게임단 업력을 보면은 사실 이게 저희가 그때 했었던 거랑 좀 비슷해요. 얼마나 됐냐. 뭐 티원, 뭐 케이티 이런 데들은 뭐 아마 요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아, 아. 아. 음.
그리고 뭐 최근에 뭐 들어온 뭐 DRX 사에서 십일 년 정도 됐을 것 같고 사 년 미만은 뭐가 있을까요?
어, 뭐
막 생각해 보면은 뭐 농심 같은 경우, 예, 그런 뭐 그럴 수도 될 수도 있고요.
농심도 그렇게 오래 안 되지 않았나요? 다른 종목 포함해서 농심을 많이 보진
예, 그쵸. 예.
근데 발로란트 말고 내가 잘 모르니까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진짜.
근데 어쨌든 게임단 자체가 뭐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돼 있다고 하는 거고, 요런 운영 자체가 지금
음.
음.
보시면은 백억 원 이상을 쓰는 팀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실제로. 그리고 아마 이게 거의 다 롤 쪽에 연결돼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도 좀 해봅니다.
다, 다 롤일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예.
그쵸.
자, 국내 선수 현황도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워낙 다양한 스포츠들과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는 이제 좀 발로란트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분화 시켜놓은 자료가 있나 보네.
자, 이제 발로란트 얘기를 좀, 어, 집중적으로 좀 볼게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목별 운영 현황을 보면은 백칠 개 팀을 지금 조사를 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로란트는 아홉 개 팀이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이거가 아홉 개 팀이란 얘기는 퍼시픽의 약간 국내 팀만을 좀 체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아홉 개가 넘어야 되지 않나?
공식 구단 운영을 하는 팀이 예를 들어서 디케이나 이런 팀들만 이제 체크를 한 거지.
예.
예를 들어서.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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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그래서 그렇게 아홉 개 팀이 있는 걸로 나타났고요.
음, 줄 알았네.
그다음에 프로 선수가 발로란트에 몇 명이나 있나로 봤는데 쭉 보시면요. 총 스물다섯 명인데 연령대가 지금 보면 이십이에서 이십사 세가 제일 많아요.
그쵸.
근데 일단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이라고 하는데 퍼시픽에만 스물다섯 명이 넘지 않나요?
예. 퍼시픽에만 스물다섯 명이죠. 다섯 개 팀이잖아요.
아니 아니요. 프로 선수라고 하면은 선발 라인업의 기준이 아니고 활동하는 선수 있는 텐데 퍼시픽만 해도 서른 명이 넘어요.
예.
최근에 저희가 했었잖아요. 선수 몇 명인지 이미 서른 명이 넘고, 그러니까 한국에서 일본 프로 생활을 한 선수를 제외했다고 해도 거의 사십 명이 가까워야 정상인 걸로.
어, 그러네요. 예.
응답을 안 한 선수들은 뺀 건가 그러면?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응답한 사람 기준으로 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구단에서 약간 응답 안 한 선수 다 뺀 거란가 보다 이거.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이 나이대가 좀 많더라고요.
아. 그때도 저희가 평균 나이 하니까 딱 이십이 점 삼 년 그랬잖아요.
이십이 점 삼인가 그랬잖아.
근데 예.
시바님이 한 그게 딱 맞아 떨어지네.
근데 이게 보면은 다른 게임들도 지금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롤, 배틀그라운드도 이쪽이 좀 많아요.
응. 네네. 십 대 때 시작해가지고 잘하는 선수들, 살아남은 선수들의 나이가 저 때가 아닐까요? 왜냐면 보통 이제 십 대 후반에 프로를 도전을 많이 하고 이제 앞에 있는 선수들은 이제 도전 중인, 그러니까 살아남을 것이냐 말 것이냐 약간 요런
예.
음, 음.
느낌인 거고.
예.
예.
또 다음 발로란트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추어 선수의 수인데 와, 이게 발로란트가 롤만큼이나 많아요.
어, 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근데 웃긴 건 오버워치랑 배틀그라운드도 분명 있어요.
음,
이거 조사가 안 된 것 같다? 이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런 느낌이 너무 적네.
있어요, 있어.
어, 네,
분명히 있는데
예.
너무 적네.
제가 볼 때는 어디, 그러니까 젠지 산하, 티원 아카데미 산하, DRX 아카데미
아카데미 쪽 이런 것들. 예.
음, 음.
산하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제가 볼 때는.
그치, 그치.
예.
근데 어쨌든 발로란트가 육십팔 명으로 많다는 거는 어쨌든 뭐 좀 긍정적인 데이터지 않나라는 생각이
예.
그쵸,
좀
좋은 거죠, 좋은 거죠.
그쵸.
듭니다. 자, 해외 진출 선수를 볼게요. 해외 진출은 롤이 압도적으로 많고요.
아.
발로란트는 스물세 명 정도밖에 진출을 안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럼 이게 아까 빈본님이 말씀하신 해외 팀에서 활동하는 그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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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스물세 명이 훨씬 넘을 거예요. 왜냐,
뭐 이거 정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 이거 그러니까
어.
예.
저희의 저희의 뇌피셜과
어.
네네.
뭐 이들이 조사한 방식의 차이가 있겠지만은 어쨌든 뭐 그런
그러니까 응답, 응답한 사람과 안 한 사람 차이일 수
음.
차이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있어 진짜. 어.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보고 스타투가 이렇게 많다고 <laughs> 했던 게 조금 좀 의아했어요.
어 그러네.
근데
예.
스타투는 개인으로 그냥 움직이고 막 대회를 찾아가 찾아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또.
스타투가
예, 뭐 어쨌든 이런 상황입니다.
어
음.
예.
도타투도 있는데?
자, 이제 저희가 조금 궁금한 상금 규모입니다.
어.
일단은 발로란트는 이천이십삼 년에 대회가 다섯 개였는데요.
그치, 적었죠. 예.
여섯 개로 증가했어요. 꼭 그냥
예. 예,
네네네.
하나 더
예.
하나 더.
많아졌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한 개. 네네네.
상금은 이 점 팔억 원이었대요. 근데 삼 점 육억 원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음. 증가는 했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증가한 건데 이게 뭐 이더블유씨나 이런 것들은 포함이 안 됐겠죠?
저 때는 없었.
있었지만 발로란트 종목이 없었던 거고.
있었. 그러니까 발로란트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아마 한국 대회 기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희가 본 게 다 뭔가 국내 기준으로 막 뭐 찾고 자료를 본 것 같아서.
예. 예. 그래서 이게 프로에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퍼시픽, 킥오프, 스테이지 일, 스테이지 이 세 개에다가 에스브이엘 넣고 뭐 넣고 서드 파티 넣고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 어, 어.
그리고 막 텐, 지이에스 이런 거 다 넣고 하면 여섯 개 넘는데.
그렇죠.
오히려 퍼시픽이 다 빠지고 텐 지에스 이런 거는 거 아닐까?
네, 어쨌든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대회 수가 증가는 했는데 많지는 않, 않다고
어.
아, 네네네.
나왔어요. 예.
음.
이게 보시면 이 실태조사에 응답한 프로 선수가 총 백사십삼 명이래요.
그래, 응답한 사람 있고 안 한 사람
아,
예.
있다니까.
그러네, 그러네.
맞잖아, 맞잖아.
예, 그래서 뭐
어.
이거를 좀
사실 정확히 알 수 없는 거죠.
어, 어, 어.
먼저 보여주시고 <laughs> 했으면은
예.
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 윗부분에서
예.
어, 우리가 너무 빨리 너무 급하게 넘겼어.
<laughs> 어.
예.
예.
<laughs>
뭐 그렇습니다. 프로 선수의 학력 백사십삼 명입니다.
오, 궁금하다. 네, 네.
표본은. 근데 보면은 지금 고등학교 졸업이 압도적으로 많죠. 검정고시 포함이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중퇴도 꽤 많은 편에 해당합니다.
음.
로 롤은 사십팔 퍼센트예요?
중학교 졸업도 뭐 비슷하고요. 빠르게 선택을 했다 이거죠. <laughs> 네.
어릴 때부터.
와, 와 롤은 진짜 빠르다.
어.
대졸자 재학 포함이 에프씨 온라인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나 돼요. 이것도 좀 재밌어요.
대학교 가서 이제 축구의 맛을 들리거든요.
그리고
에프씨 에프씨 온라인은 이게 대학을 다니면서도 할 수 있다는 이런 얘기 아닐까요, 솔직히?
종목을 종목을 무시하시면 안 되고,
어.
아니 정말 무시하는 게
<laughs> 어.
저는 사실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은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대학원에 재학 중인 발로란트 프로 선수분이 계시면
아니고. 예.
음.
<laughs> 연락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F
제가 아는 발로란트 프로 중에서 대학원 재학 이상의 발로란트 프로 선수가 한국 선수는 없는데, 아 이게 지금
거든요. 혹시 글로우 코치가 대학원을 다니고 있나?
아니죠. 코칭 스태프로 넣겠죠.
아니죠. 코, 글로우 프로 아니 프로로 등록이 돼 있어요.
프로 했잖아. 그치.
식스맨 등록돼 있다니까요.
식스맨이에요.
그러면 이제 애매한 거지. 봐봐요. 글로우 코치한테 갔어. 근데 어디다 대답을 할 거야?
어.
나는 선수로 체크를 해야 되나? 코치로 체크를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조사가 이 조사를 까는 건 아닌데 명확하진 않다 이 얘기인 거죠.
<laughs> 어. 어.
왜냐면 아니 대학원 재학 이상을 내가 안 선 없는데 어쨌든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원래 그랬을 수밖에 어려워 어려워. <laughs> 대학 어, 근데 진짜 대학원 재상
대학원?
예, 이게 좀 이상하죠.
누구지?
대학원 재학 이상이.
대학
어쨌든 뭐
어 그러네.
어.
그렇습니다.
신기하다 이거.
예.
<laughs>
재밌는 얘기를 또 이제 갖고 와야겠죠. 프로 선수 e스포츠에서 가장 매력적이거나 긍정적으로 느낀 점.
음.
답변을 열여섯 명이 해줬는데 제일 높은 게 역시 성취감이더라고요.
오. 음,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실력도 실력인데 이제 자기의 그 목표에 대한 그 노력이 딱 있고 그거를 만족하고 우승 트로피.
음, 음.
예전에 카론 선수가 사석에서 저희가 밥을 먹을 때 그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한번 이, 이런 멍청한 질문을 했었어요.
네.
근데 한번 우승했으니까 우승 안 해도 괜찮지 않아요?
음.
제가 이 질문을 하니까
음.
그때 쌍욕 먹지 않았어요?
카론 선수가 그렇게 막 나쁜 분이 아니기 때문에 쌍욕 안 했고, 아니 아니요.
아, 아니요 제가요. <laughs>
님도 마찬가지고 딱 카론 선수가 되게 우문현답을 했어요. 다른 트로피다. 그때 그 트로피와 내가 앞으로 또 지을 트로피는 다른 트로피다. 그러니까 나는 목마르다.
아.
아, 이 멘트를 하더라.
아.
그게 그가 돈을 많이 벌게 된 이유지 않나.
그러니까 아 나는 목마르다 이러고 바로 한우
어, 그치.
예.
시켰어요.
<laughs>
<laughs> 저는 여기에 만약에 e스포츠에서 가장 매력적 긍정 느끼자면 돈이 있었으면 체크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난 그게 왜 없는지가 좀 궁금하다.
그러게요.
근데 솔직히 잘,
그게 보세요. 이거 설 이거를 프로 선수한테 주는데
잘
아, 어?
아,
모르겠음 기타가 돈이다 내가 볼 때 저거.
아.
그러니까 왜냐면 맞잖아. 아니
<laughs>
<laughs>
아니 봐봐. 아 근데 없어. 영이잖아.
아니 롤 롤이랑 펍지 모바일,
아니, 롤에 있잖아.
아.
레인보우 식스도 있네.
펍지 모바일에 있단 말이야.
근데 왜냐면 보세요. 이거를 딱 주는데 설문지에 프로선수 e스포츠에서 가장 매력적이나 긍정적 느낀 점 일 번 돈, 이 번
어.
음.
이성, 삼 번 뭐 티어 뭐 이렇게 짜치게 줄 순 없으니까.
고연봉이잖아. 고연봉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어. 아 그리고 익명이에요. 뭐 여기에서 선수 이름을 밝히고 있진 않잖아요.
고액의 연봉.
아 어쨌든 간에 발로란트 하신 분들은 돈이 중요하지 않다.
어.
아이씨,
<laughs>
그럼
그렇게 가는 거야?
어.
저한테 연락 주시면 그 돈 제가 써드립니다.
예.
<laughs> 네.
<laughs> 미친다고 해서 또
어쨌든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경력 얘기가 나왔는데 이것도 조금 저는 의아했어요.
어,
발로란트를 보는데 육 년 이상을 했다고? 누구지? 이게 나온 지 오 년 됐는데?
육 년 차죠 이제.
육 년 차잖아요.
근데 이게 이십오 년 때 한 거예요.
아까 육 년 이상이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근데 될 수도 있긴 해.
자료를 이제 육 년 차를 이제 육 년 이상이라 표현한 것 같아요, 그냥.
음.
보면서 그래서 도대체 누구냐? 육 년 이상의 대학원생은 누구냐?
어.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한 거죠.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가 볼, 제가 볼 때는 비전 뉴턴 출신들이지 뭐 그냥 이십오.
<laughs> 육 년 이상의 어, 대학원생이신 발로란트 프로 선수를
어. 아.
음.
찾습니다. 예.
어.
사실상 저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 실명제예요.
예.
어 그러네.
그쵸? 예.
<laughs> 아 맞잖아.
그쵸? 예.
그러네.
실명제야 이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어.
예. 자, 그 다음에 시작 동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돈 없어?
예.
있네 보수.
어.
근데 보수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서 아 이걸 보고 좀 멋있었어요. 주변인들보다 실력이 뛰어나다고 느껴져서.
근데 보통은 저렇게 시작하지 않나? 왜냐면 저도 게임 대회를 처음 나간 이유가
그러니까
음, 음.
초등학교 때 제가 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애들이 대회 나가버려서 그 동네에서 하는 그 카스 대회를 나갔는데 거기서 내가 이긴 거야.
음. 어.
아 뭐 그렇게 할 수
그렇게
그, 어,
있겠죠.
어.
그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보통은.
음. 근데 일단은 좀 슬픈 거 뭔 줄 알아요?
뭐죠?
e스포츠 산업이 유망한 분야라고 생각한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냉정한 거죠.
저는 솔직히 제가 이 발투어를 촬영을 하면서 매번 느끼는 게 과연 e스포츠 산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정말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재밌는 거 하나 있다 저기.
뭐.
롤의 사회적 지위나 명성이 좋아 보여서.
와 근데 있어.
아 이거 어 있을
있어 근데.
<laughs> 있네.
수 있죠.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느낀 게 딱
예.
어.
그, 그 영들이 많잖아요. 투표 안 받은 게.
아, 아,
근데 이게 중복 투표가 안 되니까 네가
아. 어.
음.
생각하는 최고의 하나만 골라라 했을 때는 e스포츠 산업이 <laughs> 이제 유명한 분야라고 생각 안 할 수도
뭐 그럴 수 있죠. 음.
어.
있죠. 다른 게 더
보면은 보수
보수
좋으니까.
보수 임금 얘기를 하는 선수들이 있긴 한데 무조건.
이게 근데 제일 많아요.
음, 음.
어쨌든. 자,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프로 선수 주 수입원. 이것도 저희가 옛날에 했던 거랑 비슷한데 여기 보시면
연봉과
연봉,
발로란트.
대상급 스트리밍 수요.
대회 상금.
예. 이게 대회 상금이 사실 롤 같은 경우는 되게 적어요.
음.
근데 연봉이 진짜 너무 높, 높고.
그쵸, 그쵸. 연봉이
근데 저거는 뭐 다
예.
너무 세죠.
예, 예.
공개된 자료니까 어떻게 보면 롤 쪽도.
근데 발로란트는 약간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비슷하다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차이가 갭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다른 종목들이 아니라 이제 같은 동네인 롤과
음, 음.
음, 음.
발로란트만 비교했을 때 보시면은 이 대회 상금 오십육 점 삼 퍼센트가 누구다? 카론이다.
카론이 크겠네.
<laughs> 네, 카론이 크게 기여를 했다.
어.
카론 선수가 이걸 작성을 했을 수
음.
근데 계약금이 발로란트 선수는 아직 어, 아예 없나?
있다라는 걸. 근데 이게 응답을 안 해가지고 사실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치. 있는 선수도 있는.
계약금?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거를 페이커 선수는 응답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음. 왜 광고 수익이 안 잡혔네.
광고 수입이 여기 안 잡혀
아 그러네. 아,
아, 그러네.
있잖아요. 예.
어 페이커 선수도 안 했다 이거는.
음.
예, 아, 작성 안 했어요.
에, 에.
왜냐면 방송이나 이거를 좀 하시고 요즘 맥도날드 햄버거를 또 그 광고를 하시거든요.
그치, 그치. 어. <laughs> 어.
아 봤어요 봤어요.
근데 이게 없, 없단 얘기는 이게 페이커 선수는 응답을 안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맞아 맞아.
음.
보면은 발로란트는 게임 내 판매 수익이 저게 챔스 스킨 수익일 거고 그죠?
음.
어, 근데
음.
그치.
유니폼 수익은 아예 없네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 대답을 하신 분들이 유니폼을 못 판 선수들이거나 <laughs> 그럼 자 찾습니다.
열여섯 명밖에 없으니까. <laughs>
유니폼을 안 판 대학원 이상을 재학하고 계신 <laughs> 아까 뭐였죠 또 하나가?
아니 아니야. <laughs> 진짜 무슨 몰라요. 그냥 헷갈려요 그냥.
<laughs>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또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예. 프로 선수의 애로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군복무가 제일 커요.
근데 이거는 뭐 군복무 문제가 사실 이거는 프로 선수에 대한 애로사항이 아니고 그냥 보통의 군대를 가야 되는 사람들의 다 애로사항 아닌가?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뭔 줄 알아요?
예.
이터널 리턴이랑 펍지 모바일 이런 거 보면은 숫자가 엄청 낮아.
예. 예.
다 제대하고 와갖고 이제.
근데
<laughs> 어.
나이대가 좀 음.
근데 재밌는 거는 사실 이런 항목이 아닙니다.
네네. 뭐죠?
에프피에스는 이게 제일 적은가 봐요.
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롤이나 펍지 이런 거들은 다들 이런 걸 엄청 걱정하는데
그, 아, 저 알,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제가 제 주변에도 뭐 빈본님도 있겠지만 다른 게임 뭐 롤이던 배그던 뭐 이, 이터널 리턴이던 이런 게임을 하는 사람들 보면은 발로란트만큼 세팅을 빡세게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손목이 잘 나가요. 그래서 제가 아니 롤을 하는데 손목이 왜 나가?
아 그래요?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음
근데 발로란트 하는 사람들은 프로들 보면 알잖아요. 자세, 막 감도, 디피아이 이런 거 다 세팅하고 막 그러니까 손목이 안 나가는 거야.
보면 아니 손목이든 뭐 시력 저하 등인데 제가 이걸 보면서 왜냐면 아 이래서 제시베시가 가능한 건가?
네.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니 아니야. 제가 볼
예.
네.
때는 발로란트 하고 있는 선수들이 몸이 망가진 거 아직 모르는 걸 수도 있어.
아 그런가?
아 이미 망가졌어?
이미 망가졌는데 이미 망가졌는데 그러니까 왜냐면 제 주변에만 아프다는 선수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아,
치료를 받고 있고 재활을 하고 있고 막 이러는데 퍼, 그리고 다른 건 모르겠는데 펍지 모바일이 제가 아는 선수들이나 박동진 해설도 이제 저거 출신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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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펍지 모바일 출신인데 제가 해봤잖아요.
네.
저도 손가락 마탱이 가요.
음,
손목이랑.
그렇겠죠.
그러니까
예.
네, 이러고 있으니까
이, 이러고 있으니까,
솔직히 어떤 스포츠든 그리고 어떤 e스포츠든 다 힘들 거예요.
어
분명히 있는데 이제
음,
있어 있어 있어.
제가 말하는 거는 프로 선수들이 답을 했을 때 이게 적었다는 걸 보고서 어 진짜 왜 그러지? 신기하네 이 생각을 좀 했다 이거죠.
중요 중요한 건 이터널 리턴은 갓게임이에요. 안 다쳐요 일단.
아 <laughs> 그러네요. 이터널 리턴은 안 다치는 게임이다.
<laughs> 그냥, 왜냐면은 저 게임 선수들은 롱런 할 수 있어.
예.
어,
왜냐면 부상으로
음.
부상이 없어.
인한 손목 통증이나
그러니까 이 여섯 명은 그렇다는 거지 다른 선수들은 다 아플 수도 있죠.
그치.
아니
예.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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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맞네 맞네 맞네.
어쨌든 알겠습니다.
이터널 리턴 화이팅!
예. 그래서 이제 좀 재밌는 것도 갖고 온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악성 댓글 경험.
<laughs>
아니 개웃기게 저 딱 하나 보여요. 에프씨 온라인 백 퍼센트 뭐예요?
백 대 빵 뭔데?
아 이거 뭐 모르겠어요. 이 여덟 명이 경험을 안 한 거예요.
<laughs>
근데 어쨌든 발로란트의 열여섯 명의 선수들은 상당히 지금 이런 악플에 조금 시달리고 있다.
아니
여기서 보세요. 이 게임, 이 게임, 이 게임 네 개, 이 다섯 개에서
어.
네네.
가장 큰 그 유저 차이가 뭐라고 생각해요? 에프씨 온라인은 게임 실력의 가차가 영향을 미쳐요.
쓰는 돈의 차이.
예, 또 현질
음.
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들 화가 나 있는 거지.
근데 대회도 그런가요? 대회도 그런가요?
아, 그러니까
대회는
대회는
대회는 아니더라도 대회에서 프로들 게임을 하지만 보는
프로들이 아, 아,
보는 사람.
시청자들은 너희들은 손이 좋아 그렇지만 나는 어, 현질을 해야 뭐 이런 식의 댓글이 달릴 수도 있다 이런 거죠.
아, 어, 어.
예.
<laughs>
아 그거는 너무하다 이거는.
근데 뭐 그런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어 이제 뭐 발로란트에 관련된 얘기들이 조금 많이 있는데 어 너무 이제 뭐 많아가지고 좀 재밌었죠.
음.
어쨌든 예.
재밌는 내용들이 많아요. 지금 내용 뭐 다 안 다뤘는데도
다루려면 내일 아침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를 다 보려면은 저희가 e스포츠 학과에 있는 교수님들 모아놓고 저희가
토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e스포츠 학과에 있는 교수님들이 게이머 출신들 아니에요 다?
네네. 다 게이머 출신이죠.
그럼 같은 얘기 할 것 같은데.
아.
네.
네, 비슷한 얘기 하시겠죠 다.
자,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응원하는 e스포츠 게임단 종목에 대한 조사가 나왔어요.
와 롤이
롤이 일단 압도적입니다.
당연한, 당연한 것 같아요.
예.
이거는.
그리고 발로란트가 이 정도예요. 근데 이게 아까 보셨던 약간 순서랑 좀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있고요.
어 이터니터 인기 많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보신 시청 종목의 수인데 이게 현실이에요. 솔직히 발로란트는 저희가 너무 잘 알잖아요.
국내는 좀 어 뭐
국내 조회수 거의 썩었죠. 솔직히 말하면 뭐 좀이 썩은 게 맞아요.
써, 써, 아 썩었다 확인.
솔직히 말하면은. 근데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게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요거 오케이거든요. 요거 오케이, 당연히 오케이예요.
음.
그리고 에본도 진짜 잘 나와요. 이거 시청자 수 발로란트보다 잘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스타크래프트
근데 스타크래프트 투랑 배틀그라운드는 제가 알기로 그렇게 많이 안 나오거든요.
아니 배그가 많이 나오고 배그 모바일 반대 아니야?
아, 배그 모바일이 많이 나오죠.
배그가 배그 모바일은 국내 경기 잘 안 나와요.
배그 그래요? 근데 배그도 잘 안 나와요.
제가 최근에 한번 그래요? 그럼 둘 다 잘못된 거.
네.
왜냐면 제가 배그 모바일을 실제 중계도 했었고 이게 글로벌 대회는 글로벌 쪽에 특히나 인도 쪽이나 동남아 쪽에 시청자들이
네.
아 그치. 아 해외는 잘 나와.
엄청 나와서 어 아는데
근데 이게 국내 기준이잖아. 지금 우리가 보는 게.
그렇죠.
어
그래서 이게 그냥 보면서 그냥 궁금했는데 어쨌든 발로란트가 이거인 건 납득은 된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보는 것과 플레이는 다릅니다. e스포츠 플레이 종목에서는 발로란트가 그래도 꽤 높은 순위.
다르죠.
아까 칠 등이었나 그랬죠?
음.
근데 이제 조금 올라왔어요.
어 스타트에 밀리네요.
그러니까 이거 약간 틀들이 이게 약간 딸피들이 조사를 한 걸 수도 있다.
근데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아.
내가 내가 볼 때는 민속놀이파들이 <laughs>
<laughs>
어.
그래도 뭐 그런, 예.
조사하신 분이 스타트로 하는 거야.
뭐 그런 걸 수도 있죠. 예.
어 확인 확인.
뭐 재밌었나요?
뭐 재미도 있는데 약간 물음표가 드는 것도 있고 나중에 시바견이 조사. <laughs> 어 네네.
아니, 저는 <laughs> 괜찮고요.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있었다라는 거를 좀 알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